나도 나도 사랑해. 그래서 앞으로도 독하게 살 생각입니다. 이 황금 같은 일요일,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일요일을 저를 보러 정말 추운 날씨를 뚫고 여기까지 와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언젠가 다시 한번 또 수원에서 공연할 날을 기약하면서 일단은 마지막 노래, 일단 마지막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노래는요. 아, 움직이려면은 이게 없어야 편해서 미안.